Fx가 x가 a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고요. X가 a보다 작을 때는 위로 볼록인 2차 함수인데, 이 함수가 지금 딱 보면 어디에서 x는 a에서 불연속처럼 보이는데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어디에서 연속임을 보여주면 되냐면 a에서, x가 a에서. 그래서 보통 x가 a의 우극한으로 갈 때 fx와 좌극한으로 갈 때 fx, 어차피 우극한에 대한 우극한과 a에 대한 우극한과 fa라는 함수값을 같기 때문에 이 문제에서는 우극한, 좌극한만 확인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a의 우극한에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a와 x가 a의 좌극한으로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4가 같아야 되니까 대입하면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a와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4가 같아야 돼. 자, 그러면 2a제곱 마이너스 a니까 넘어오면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4는 0. 자, 모든 실수 a 값의 합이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하면 2분의 3 이렇게 되겠지. 이해합니까?